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남아메리카에 위치한 한 나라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함으로 선교 활동을 하고 계시는 선교사님을 모셨습니다. 이 나라에 대한 힌트를 드리면요. 세계 원유 생산국, 사회주의, 아마존, 작은 베네치아, 세계 미인대회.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네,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이곳에서 16년째 선교 사역을 하고 계시는 김도현 선교사님 오늘 초대하였습니다. 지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께 우리 선교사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16년째 사역하고 있는 김도현 선교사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교사님 목소리가 <laughs> 제가 시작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찬양 사역을 하시거나 아니면 부흥사신 것 같다.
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네, 찬양 사역 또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따가 말씀 도중에 좀 찬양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예, 한번 악기는 없지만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앞서서 소개해드렸는데 베네수엘라에서 16년째 선교 사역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베네수엘라 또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어떤 나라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베네수엘라는 남미 가장 북쪽에 있는 나라이고요. 석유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나라이고, 그래서 아주 한때는 잘 살았던 나라입니다. 6.25 때는 중남미에서 유일하게 돈을 지원했던 나라고요. 그런데 지금 거의 30년 가까이 사회주의 체제에 있어서 나라가 지금 많이 어렵게 된 상황 가운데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지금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잖아요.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죠. 2018년에 이제 그 경제 위기가 왔었는데 그 부분 말하자면 너무 길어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지금 대학교 교수 월급이 30달러입니다. 계란 한 판 5달러. 감이 오시죠? 이렇게 망했습니다. 그래서 900만 이상의 나라를 떠났고요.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는 1200만 이상의 나라를 떠난 상태입니다. 그중에 반 이상이 청년들이고요. 그래서 지금 청년들의 꿈은 나라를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상황이 많이 어렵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베네수엘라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지금 상황이 안 좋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훨씬 더 상황이 안 좋죠. 그러니까 21세기에 아, 이런 나라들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특히 이런 잘 되어 있는 나라에 계신 분들이 들으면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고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제대로 이해시키는데 두세 시간이 걸려도 이해가 잘 안 될 만큼의 그런 이제 사회주의에서 공산주의로 넘어가는 시점에 있는 나라입니다. 예.
지금 국민들이 참 많이 나라를 떠났다고 말씀해 주셨고 떠난 인구들의 또 높은 퍼센테이지로 청년들이 떠났다.
그렇죠. 예.
사실 청년들이 그 나라 기둥인데요.
기둥이죠. 근데 이제 대학교에 교수가 없어서 문 닫은 대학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전문인들이 많이 떠나서 기술자들이 나라가 지금 안 굴러가고 있어서 일자리 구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많이 떠났고 여전히 지금도 언제든 떠나려고 기다리고 소망하는 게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그런 곳에서 지금 16년째 우리 선교사님 거기서 선교사역 하고 계시는데요.
네.
쉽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쉽지 않지만 지금 베네수엘라 역사상 가장 큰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가장 어려운 때에.
예, 어마어마한 부흥. 사실 30분 동안 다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일들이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곳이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네. 처음에 시작은 베네수엘라가 아주 어렵다, 경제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시작을 해주셨습니다.
네.
제가 조사해보니까 그때 2018년 경제적 위기 왔을 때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서 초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붙고 100만 퍼센트 이상이 올랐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아르헨티나가 100% 이상 올라서 <laughs> 힘들다 그러는데 이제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땐 그거는 이제
네, 숫자 단위가 다르다는 걸 봤어요.
예. 지금 매년 매년 1000% 이상 인플레이션이 있고요. 그동안 화폐 개혁으로 0을 11개 이상 띄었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이 안 좋아 개선되지 않아서 결국 작년에 달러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달러화가 된 이후로 물건도 많아지고 좀 살기가 좋아졌죠. 예.
이렇게 된 이유가 이제 국가의 지도자로 뽑힌 리더가 북한과 같이 이런 사회주의를 표방하면서 체제를 그렇게 바꾸다 보니까 이런 위기가 왔는데, 그래서 그 기사를 보면서 정말 리더를 잘 뽑아야 되고 또 리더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구나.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가 크리스찬이든 아니든 간에 예, 국민들이 기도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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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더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때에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셨는데 또 중간에 가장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큰 부흥을 또 주시고 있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궁금합니다.
이제 몇 가지 사역을 소개드리자면 10가지 넘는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이 어떤 부흥을 주시는지를 나누면 첫 번째는 24시간 중보기도 센터입니다. 7년째 현지 교회들이 연합으로 한 번도 쉬지 않고 24시간 기도를 하고 있는 도시가 베네수엘라에 있습니다. 근데 중남미 문화가 조금 한국처럼 막 이렇게 악으로 깡으로 그런 문화가 아니고요. 항상 내일로 미루는 문화인데 <laughs> 그런 문화에서 7년째 24시간 기도를 쉬지 않고 한다라는 걸 얘기했을 때 다른 중남미에서 사역하시는 한인 선교사님도 잘 믿지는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좀 믿기 어려운 이야기인데 그런데 그런 역사가 지금 베네수엘라에 벌어지고 있는 이유가 나라가 어렵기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찾고 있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때에 그들이 택한 방법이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
그렇죠.
네.
한국이 그랬던 것처럼 한국도 어려웠을 때 그렇게 기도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그걸 기도를 통한 부흥의 역사가 있는데 제가 그 역사를 나누거든요. 근데 되게 상황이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 베네수엘라 지체들이 그걸 받아들여서 팬데믹 전에는 11개 도시에 중보기도 센터가 세워져서 24시간 기도하는 그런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남미 이쪽의 문화를 좀 아는데요.
예.
사실 그들은 약속 시간도 사실 지키는 게 좀 버거워하는 민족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잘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베네수엘라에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 할렐루야입니다.
예. 할렐루야.
네, 24시간 7개 교회가 연합으로, 사실 믿는 자들의 연합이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네, 교회가 연합으로 7개 교회가 함께 24시간 쉬지 않고 기도 릴레이를 한다.
예. 어렵죠. 11개 도시에 어떤 도시들은 교회가 많고요. 지금 제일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도시는 190개 교회가 초교파로 모여서 24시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고난의 때에 우리가 우리의 뜻을 돌이켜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잖아요.
예.
아,
그래서 오히려 지금 영적으로 봤을 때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고 있는 나라가 베네수엘라죠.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 아까 경제적 위기 말씀하실 때 분명히 입술로는 상황이 어렵다 어렵다 하시는데 눈빛은 살아 있으셨는데, 네, 그 이유가 바로 이거군요.
예. 아, 그러면요. 예. 이거 말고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0여 가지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역들이 다 규모가 크고 그것들이 되어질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엄청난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힘들죠. 어렵죠. 선교사 다 떠나고 혼자 남았는데 아무도 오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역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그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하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정말 최근에 이 자리에 오시는 선교사님들은 다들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심정으로 그곳에 있다. 그러려고 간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똑같으신 것 같아요.
뭐 살려고 갔으면 선교를 하지 말아야죠. 네, 우리가 선교의 목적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건데, 증거하다 보면 뭐 고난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무서우면 가지를 말아야죠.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떠나고 남은 그 자리에 우리 선교사님께서 홀로 거기 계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가 응원과 격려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우리 선교사님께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여러 가지 사역을 지금 진행 중에 계신데요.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아마존 사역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마존 사역을 오랫동안 하시다가 이제 현지인에게 양도하셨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예.
어떤 사역인가요?
저는 지금 GMI에 속해 있는 선교사인데요. GMI의 최초의 순교자가 베네수엘라 아마존에 있습니다. 그분이 야노마미 부족을 만나러 가다가 강에서 배가 뒤집혀서 순교를 하셨는데요. 그게 35년 전 이야기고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2대 선교사를 아마존에 파송해서 20년 가까이 사역하시다가 차베스 대통령이 모든 선교사를 추방할 때 그분도 추방당하셔서 파나마로 가셨고요. 제가 3대째 선교사로 지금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GMI는 35년 넘게 아마존 사역을 하고 있고요. 그 목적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야 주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에 누군가가 복음, 아마존에도 복음이 증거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10년간 아마존에서 살았는데요. 그동안 일어난 제자들에게 사역을 넘기고 저는 지금 까라카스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19개 부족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부족이 하나님을 알게 됐고, 가장 어려운 부족이 옛날에 식인종이었던 야노마미 부족만 남았는데 지금 그 부족에 제 제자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사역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아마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그 아마존, 사실 저희가 가기는 좀 어려운 그런 곳까지 구석구석 복음을 전해주셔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하루하루 더 당겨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예.
또 지금 하시고 계신 사역 중에 신학교 사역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그 중남미의 많은 목회자들이 어떤 준비되지 않고 하룻밤 사이에 목회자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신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초교파로 125명의 목사님들이 신학교에 있으면서 훈련받고 있습니다. 그게 사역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신학교에 오시는 분들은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담임 목사님만 받는데요.
네.
그래서 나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20대 후반부터 60대까지 나이 제한을 두고 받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 이제 같이 합숙도 한다고 들었는데요.
매 3개월마다 한 주 합숙을 합니다. 그렇게 2년 동안 하면 졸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한 주 동안 이제 합숙을 하면서 별의별 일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
새벽 5시부터 밤 10시까지. 예, 새벽 기도 1시간 통성 기도로 시작을 해서 별의별 얘기가 다 있죠. 그래도 지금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대학생 사역하고 있는데 대학생 사역에 비하면 그래도 목사님들은 조용하게 지나가는 편입니다.
젠틀하신 편인가요?
아, 그럼요. 예.
네.
목사님이니까.
네. <laughs> 담임 목사님들만 오셔서 20대부터 60대까지 함께 일주일간 합숙을 하고요.
예. 예. 예.
이것을 3개월에 한 번씩 일주일 합숙을 하고 2년 뒤에는 졸업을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귀한 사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글로벌 리더십 스쿨도 있는데요.
이 사역이 중요합니다. 베네수엘라가 사회주의가 된 이유는 이 정부가 30년 전부터 대학교에 집중했어요. 대학생들에게 사회주의 사상을 가르쳤고 그거를 배운 대학생들이 지금 현재 베네수엘라 전체 모든 영역에 리더로 서 있기 때문에 베네수엘라가 사회주의가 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전략인데요. 전 세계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원튼 원치 않든 이미 이제 베네수엘라 대학생들의 청년들은 사회주의 마인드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그 마인드까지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제가 중보기도 사역도 하지만 나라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나라를 정말 베네수엘라를 20, 20년, 30년 후에 변화된 베네수엘라를 보기 원한다면 복음을 갖고 있는 우리가, 성령님을 갖고 있는 우리가 다시 한번 대학교들에게 집중해야 됨을 하나님 말씀하셔서 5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가 가리키는 것은 한 나라를 바꾸기 원하면 먼저 대학교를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리더십 스쿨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80명의 대학생들을 초청을 해서 처음에는 1년, 두 번째는 6개월, 지금은 3개월인데 합숙합니다. 저랑 같이 살아요. 80명의 대학생들이. 새벽 5시부터 밤 10시까지. 어마어마합니다. 단 하루도 조용히 지나가는 날이 없습니다. 그 신학교를 하니까 많은 목회자들의 자녀들을 보냈는데 그 누구도 새벽에 5분 이상 기도하는 아이가 없었고, 그리고 전도를 안 해본 아이들이 많았고, 물론 말씀도 모르고, 그런 아이들을 훈련시키는 사역인데 베네수엘라 보면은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을 보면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아이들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 저랑 같이 이제 2달, 3달을 살면 은혜 받는 게 아니고 인생이 그냥 개조가 돼요. 왜냐하면 이제 새벽 5시부터 1시간 통성 기도하고 하루 종일 복음과 성경적 세계관을 배웁니다. 그리고 밤마다 제가 2시간, 3시간 집회 인도를 하는데 처음에는 애들이 5분도 기도했던 못했던 애들이 시간이 지나면 새벽에 1시간 기도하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이고 밤만 되면은 10시쯤 끝나는데 끝나고 나면 애들이 저를 딱 쳐다봐요. 눈빛으로 얘기하죠. 설마 끝난 건 아니겠죠? 그럼 저 눈빛으로 얘기하죠. 끝난 거 맞다. 밤마다 이제 딜이 들어갑니다. 우리 1시간만 더 기도합시다. 그럼 나는 내일도 수업이 있으니 30분만 기도해라. 45분, 40분 뭐 밤마다. 그래서 애들이 정말 그냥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완전 인생이 개조가 됩니다. 한 예로 지금 4기를 하고 있는데요. 2기에 왔던 그 목사님 딸이 훈련받고 돌아갔을 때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선교사님, 오늘 제 딸이 도착했는데 제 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애들이 완전히 개조가 돼요. 3기 학생 중에 한 명은 지금 한국에 가 있습니다. 관광 간 게 아니고요. 북한 선교하러 갔습니다. 중남미에서 북한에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쿠바랑 베네수엘라거든요. 관계가 좋아서. 그래서 사회주의니까.
사회주의니까.
근데 그 중에 한 친구가 북한의 부르심을 받고 우리 이 학교에서 배우는 최종적인 건 절대 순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올해 1월 달에 한국에 도착해서 예수원에서 지금 훈련받고 있고요. 2년 코스가 끝나면 이제 북한에 들어갑니다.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가면 죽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그 아이들은 뭐 그런 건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예, 그래서 지금 북한에 가려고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아이들이 있고, 걔네들이 20대 애들이지만 거기를 졸업하는 아이들은 이미 자기 도시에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 선생님의 그 제자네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엄청난 일들을 하고 계시고 정말 변혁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보면 소망이 없지만 아이들을 보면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선교대회 때문에 왔는데 선교대회 전날까지 걔네들이랑 살다 왔거든요. 그래서 목이 쉰 이유가 새벽 5시부터 밤 10시까지 매일같이 그래 삽니다. 근데 지금 제 딸이 이번에 안 왔는데 미국에 오는 것보다 거기서 훈련받는 게 좋다 그래서 예, 선교대회 오는 거 포기하고 지금 거기서 훈련받고 있습니다.
이게 다 실화입니까?
예, 싫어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데 제가 너무 가슴이 뜁니다.
예. 네.
우선 그 훈련받는 곳에 그 미국에 있는 한인 청년들은 좀 갈 수 없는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게 집회 때마다 얘기하면은 특히 대학생 사역하는 목사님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미국 여권은 베네수엘라 올 수가 없고요. 예, 어느 때가 되면 정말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게 또 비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지금 이 사역이 이제 콜롬비아까지 넘어가서요. 지금 3명의 콜롬비아 대학생이 베네수엘라에 와서 합숙을 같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한 달 합숙 끝나면 돌아가서 자기 도시에 돌아가서 자기가 다녔던 대학교에 가서 전도를 해요. 매일같이. 그렇게 1년 반 됐거든요. 1년 반 사이에 그래서 대학생 선교단체가 세워졌습니다. CCC처럼.
정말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는.
예. 그래서 지금 베네수엘라에 20개가 넘는 대학교에서 실제로 선교단체가 운영되고 있고요.
<laughs>
저도 2년 전에 이제 교회를 시작했는데 현지 교회를 1년 반 전에 저희 교회 대학생이 7명이었어요. 지금은 저희 교회 성도가 한 170명 되는데 반 이상이 대학생입니다. 근데 대학생들이 다 초신자, 싹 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그래서 지금 뭐 걔네들이 얼마나 그냥 은혜를 많이 받고 인생이 바뀌고 있는지 말도 못합니다. 특별히 한국으로 말하면 서울대 같은 데가 있거든요. 베네수엘라의 가장 좋은 대학교, 그 교회 가까운데 그 대학교 학생들이 가장 많고요. 걔네들이 하나님 만나고 나면 새벽기도는 당연하고 뭐 큐티부터 시작해서 저희 교회에 기독교 서적, 성경적 세계관 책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걔네들이 똑똑한 애들이니까 가장 좋은 대학이니까 일주일에 막 두세 권씩 책을 읽어요. 책 읽고 나면은 이제 100가지 정도의 질문이 생기고, 그래서 걔네들은 그냥 뭐 저희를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 그렇게 정말 어마어마한 일들이 지금 베네수엘라에 일어나고 있고, 그 일들이 지금 콜롬비아에 넘어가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비전은 베네수엘라와 콜롬비아를 통해서 스페인어를 말하는 27개의 나라의 이 대학생 사역을 일으키는 것이 궁극적인 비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소식을 페루에 계신 선교사님 듣고 지금 내년에 대학생들을 보내기로 했거든요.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중남미 나라의 대학생 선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그냥 베네수엘라 보내주시면 하면 저희가 합숙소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밥이랑 뭐 다 저희가 책임집니다. 잠자는 거 사는 거 두세 달 우리랑 같이 살면 자연스럽게 개조돼서 대학생 사역을 배우게 되고 돌아가서 그 아이들이 대학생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개조됩니다.
그래서 지금 1년 반 사이에 20개가 넘는 대학교의 사역이 진행되고 있고 이제 중남미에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으신 선교사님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잘 몰랐던 선교사님의 그 살아있는 눈빛과 쉬어있는 목소리의 이유를 드디어 다 알게 됐습니다.
예. 할렐루야.
분명히 대학생들 많은 청년들이 베네수엘라가 어렵기 때문에 떠나고 있다고 했는데 거기 남아있는 청년들은 다 선교사님 교회에 있나 봐요.
네.
그러게요. 근데 이제 한 나라를 바꾸려면은 현지 교회들의 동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모든 사역은 연합사역이거든요. 기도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그래서 지금 현지 교회들이 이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0개가 넘는 도시에 교회들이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아까 선교사님께서 청년들이 저와 함께 이제 합숙을 하면 아예 인간 자체가 개조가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게 함께 먹고 자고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리고 같이 삶을 살고 나누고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 아닌가.
예, 이게 뭐 세미나로 안 되고요. 유튜브 10편 본다고 되는 게 아니라 <laughs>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5년차 사역하고 있는데 200명 정도가 졸업을 했거든요. 예, 유일한 제일 좋은 방법이 같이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삶으로 그들과 함께 사는 것.
네.
그러면서 삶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보여주는 것.
네, 맞습니다.
네, 그 어려운 일을 지금 해내고 계십니다. 우리 선교사님.
아, 쉽진 않죠.
<laughs>
많이 빡셉니다.
우리 선교사님 지금 현지 교회도 하고 계신데 그 베네수엘라에서 스페인어를 사용하잖아요.
네.
스페인어로 된 찬양도 잘 부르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처음에 시작했던 사역이 찬양 사역이기 때문에 예, 찬양을 할 수밖에 없죠. 밤마다 집회 인도를 하는데 제가 2시간에서 3시간을 매일 밤 예배 인도를 하거든요. 다 스페인어로 그때 반드시 또 찬양을 해야 되고 찬양을 안 할 수가 없죠.
제가 이런 질문을 왜 드렸을까요?
네, 주여.
<laughs> 네, 기타는 없지만 그냥 우리 선교사님 그 제자들과 함께 삶으로 살아내는 그 예배 때 드리는 찬양을 한번 간단히 들어보고 싶습니다.
때가 왔군요. 알겠습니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인데요. 후렴 부분만 부르면 이렇습니다. Cristo Jesús, eres mi plenitud. Cristo Jesús, eres mi plenitud. Si te tengo a ti, yo tengo todo, mi amado, mi. Si tengo a ti, no necesito nada. Cristo Jesús, eres mi plenitud. Cristo Jesús, eres mi plenitud. 무슨 뜻이냐면요. 주님은 저에게 완벽한 분이시고 주님 있으면 다른 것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주님의 복음이 온전합니다라는 고백인데요. 사실 이제 졸업식 날 제가 불렀던 찬양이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는데 찬양을 불렀는데 애들이 그거 15세기 찬양 아니냐고, 요즘 시대에 누가 그런 노래 부르냐고. 그런데 우리는 이제 마지막 날 졸업식 때 이 고백을 하면 모두 울면서 고백을 하거든요. 살기 진짜 힘든데 아이들이 고백하는 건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다시 돌아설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그냥 노래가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제자들이 지금 베네수엘라에 있습니다. 처절하지만 어렵지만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저 오랜만에 미국에 와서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선교대회 때 많은 은혜 받았는데 내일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이유는 복음만이 그 나라를 살리고 복음만이 그 나라를 새롭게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돌아갑니다.
15세기 찬양 아니고요. 제가 <laughs> 이번 최근에 들은 찬양 중에 가장 힙한 찬양이었습니다.
예. 할렐루야. <laughs>
<laughs> 내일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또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요.
네.
오늘 저희에게 이 은혜의 말씀, 가슴 뛰는 이 베네수엘라에 일어나고 있는 부흥의 역사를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려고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아멘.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짧게 듣고 계시는 저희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은 세상 사람들도 곧 세상이 끝날 거라고 믿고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시려고 준비하시고 있고 많은 사인을 주고 계십니다. 주님 오실 날에 멀지 않은 이때 우리들의 모든 삶을 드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잘 먹고 잘 살려고 구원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복음을 증거하라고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언제 하나님 오시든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 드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베네수엘라 그 땅의 미래인 청년들에게 복음으로 그들을 변화시키고 영적 리더로 세우기 위해서 오늘까지도 헌신하고 계시는 김도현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청년 한 사람의 변화로 인해서 그가 속한 공동체가 또 그 나라가 또 나아가서 더 온 열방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